안녕하세요. 오늘 내 집 정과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리려고 나온 곳은 경기 광주 오포 신현리에 위치해 있는 단독주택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위치적으로 보시면 신현 3리에 위치해 있고요. 예전부터 고급 전원주택이 많기로 유명한 동네에 오픈한 오늘의 현장 되겠습니다. 도보로 200m 정도만 내려가시면 버스 정류장 이동하실 수 있고요. 근데 약간의 경사는 있습니다, 여러분. 그 점도 제가 꼭 말씀드려야 할 것 같네요. 자차로 이동하신다 하시면 분당 서현역까지 20분 정도, 강남까지는 1시간 정도, 출퇴근 시간에는 조금 더 밀린다는 것도 말씀드려야겠죠? 학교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학교는 초등학교, 중학교 자차 10분 정도 거리면 이동하실 수 있는 위치입니다. 대지는 130평, 도로지분 23평을 포함하고 있고요. 그리고 1층, 2층 사용하시는 평수가 별채 5평 포함해서 60평 사용하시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되겠습니다. 제반사항마저 훌륭합니다. 제반사항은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 이 3총사가 모두 다 완벽히 인입이 되어 있어서 입주하시는 분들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분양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분양가는 15억 6천입니다. 저는 오늘의 세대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현대와 고전의 적절히 조화를 이룬 집, 그러면서 요소 요소 재미가 있고 다양한 오늘의 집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건축사의 고집이 있는 집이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제가 아까 별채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별채의 공간뿐만 아니라 여기 15억 6천 안에는 여러분 <laughs> 건물주가 될 수 있고 점주가 될 수 있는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근린생활시설로 해서 허가를 받아서 상가로 활용을 하셔도 좋고요. 뭐 개인적인 취미생활이나 뭐 그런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활용도 높은 공간을 또 25평이나 또 내어드립니다. 여러분, 그 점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벌써부터 집이 궁금해지실 텐데요. 제가 근린생활시설부터 주차장 모습 그리고 내부 모습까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입구 모습 한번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이 도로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오늘의 세대의 외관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은 지금 보시면 조적으로 다 되어 있어요. 빨간 벽돌. 굉장히 이 신현리에서 트레이드 마크가 될 법한 정말 건축사님이 고집스럽게 지은 이 빨간 벽돌 집이라는 것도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요. 조적으로 해서 굉장히 튼튼하게 지었다라는 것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앞쪽으로 해서 공간 보시면 근생, 말씀드렸던 근생 공간이에요. 상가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시죠? 이렇게 지금 도로가 있고 그 앞쪽으로 해서 창이 있고 상가 건물로 쓰실 수 있는 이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포치 형태로 되어 있어서 출입이 조금 용이하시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열고 들어가시면 오, 여기 진짜 굉장히 넓네요. 보시면 25평 나옵니다, 여러분. 와, 이쪽 벽을 보니까 약간 갤러리처럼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공방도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이게 층고가 또 나와요. 그래서 시설 설치하시면 스크린 골프도 가능하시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취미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세를 주셔도 되고 너무나 활용도가 높은 근생 공간입니다. 이 안쪽으로 가시면 오, 창고처럼 또 쓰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뭐 갤러리 쓰시면 짐 같은 거 보관하시거나 아니면 뭐 1대1 PT 같은 거 하시는 공간으로 하시면 뭐 탈의실 정도로 사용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좋은 게 보시면 이렇게 손 씻으실 수 있는 공간 카운터 스타일로 해서 제작하셔서 마련해 두셨고, 오, 수납까지 가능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또 이 공간이 꼭 있어야겠죠. 보시면 화장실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스프레이 건으로 청소 용이하시게끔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나가서 다시 이제 집으로 또 <laughs> 집이 궁금해질 텐데요. 집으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대로 통하는 출입구가 두 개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근생 공간에서 바로 옆쪽으로 해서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좀 더 자세히 제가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메인 문을 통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 모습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은 이렇게 두 대. 이 지금 펜스는 철거 예정이고요. 우리 집 사용하시는 공간은 이 야스콘 깔린 공간까지 해서 차량 두 대 주차 가능하시고요. 엄마, 어머 조심. 오늘 서리가 많이 얼었더라고. 와, 여기 보시면 문 봐봐요. 되게 빈티지하지 않아요? 되게 빈티지한 카페 온 듯한 느낌이 듭니다. 오, 안으로 들어가시면 이 공간이 너무 프라이빗하고 예쁘네요. 우리 집 현관으로 딱 들어가는 이 곳이 와, 되게 프라이빗하네요. 여기 옛날에 그런 거 있죠. 봉당이라고 아시려나? 마루 앞쪽에 이렇게 해가지고 쓸 수 있는 공간, <laughs> 옛날 집 그런 느낌 나는데 오, 너무 예뻐요. 그리고 부동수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어서와. <laughs> 이런 집은 처음이지. <laughs> 저희 집처럼.
들어오시면 여러분 전실 모습인데요. 전실이 일단 층고도 높고 굉장히 사이즈도 넓습니다. 웬만한 정말 전원주택에서 이런 크기가 나오기가 힘든데 신발장도 지금 4칸으로 되어 있고요. 이 4칸으로 되어 있는 신발장, 와, 디테일이 여러분 굉장히 멋집니다. 이게 장인이 정말 하나하나 이렇게 무늬목도 다리고 원목과 함께 이렇게 매칭을 하셔가지고 마감이 완벽해요. 그리고 이 내부까지도 다 같은 소재로 해서 이렇게 디테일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웅장하네요. 그리고 바닥도 좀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나죠. 안정적으로 포세린 타일로 약간 블랙과 그레이 컬러, 중간쯤 되는 그 컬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저는 이거 여기 어디 되게 한정식집 들어가는 느낌이 나는데 촤 <laughs> 여는 느낌이 나네요. 몇 분 오셨어요? <laughs> 이거 QR 찍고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죠? 그런 느낌이 좀 납니다. 이제 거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가기 전에 공간이 좀 나눠져 있습니다. 주방 거실 공간 그리고 방, 공간이 나눠져 있고요. 보시면 스킵 플로어 구조로 되어 있어요. 두 계단 정도 내려오시면 거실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와, 여러분 거실 크기가 정말 압도적입니다. 우리 추운데 문 왜 열어놨지? <laughs> 보시면 일단 저는 진짜 좋은 게 층고가 압도적이에요. 3.1m 가까이 나오거든요. 층고에서 오는 개방감, 그리고 또 남향에서 주는 따스함 다 갖춘 집입니다. 6.2m, 4.5m 되는 거실이기 때문에 거실 굉장히 크고 넓고요. 보시면 창이 이렇게 양쪽으로 해서 되어 있고 알루미늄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KCC 창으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 지붕, <laughs> 천장 보세요. 자작나무 그 중에서도 심재로 해가지고 굉장히 견고하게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 일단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연 친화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들고요. 양쪽으로 보시면 벽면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저기 천장에 에어컨이, 저 여기 딱 들어오면서 에어컨 찾았는데 4way 방식으로 해서 거실과 주방에서 모두 다 시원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빌트인 되어 있고요. 보시면 바닥이 이런 거 자랑해야 되잖아요. 롯데 시그니엘 호텔에 들어가 있는 소재래요. 똑같은 원목마루로 내구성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강마루 아니고요. 원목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천장도 보시면 등 하나 탁 포인트가 딱 주어진 이 느낌이 너무 세련됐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밖으로 한번 나가볼 거예요. 여러분, 밖에 또 놀랄만한 공간들이 있거든요. 네, 여러분 마당으로 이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요즘에 전원주택 나오시는 분들 중에서 조금 경험해 보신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말씀도 많이 들으셔서 마당 관리 잔디 많은 거 싫어요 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적절합니다. 적당한 잔디와 그리고 돌 그리고 나무들이 잘 식재가 되어 있고요. 딱 보시면 앞쪽으로 해서 산이 딱 보이기 때문에 와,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다 이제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내려와서 보시면 아까 그 상가 건물로 쓰실 수 있는 근생 공간에서 올라오시는 입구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가시면 부동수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또 굉장히 예쁜 나무가 지금 물론 이제 <laughs> 겨울이라 애들이 많이 추워 보이네요. 두 그루 식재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서 이렇게 열고 쓰셔도 좋으실 것 같고, 보시면 여기는 하늘이 일단 너무 예뻐요. 여기서는 봐야 될 거는 하늘. <laughs> 하늘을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고, 위에도 약간의 포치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벽등 이쪽에 있네요. 그래서 밤에 봐도 너무 예쁜 공간일 것 같아요. 여기 앉으셔가지고 딱 캠핑 의자 같은 거 두고 밤하늘의 별 딱 보시면 너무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와, 여기 이거 합성 데크로 또 일부가 깔려 있기 때문에 네, 관리 걱정 없고 활용하실 수 있는 용도가 많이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내려가시면 또 하나의 특별한 공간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백숙 주세요. <laughs> 여러분 저 여기 파전도 주시고요. 막걸리도 주세요. 여기 그런 느낌 아니에요? 약간 별채. 이 공간 너무나 특별한 공간이에요. 그래서 말 그대로 아이들 저쪽에서 물놀이 탁 할 때 백숙 이렇게 한 상 차리셔서 너무 드셔도 맛있을 것 같고요. 두런두런 이렇게 모여 앉아서 고구마 호 불면서 <laughs> 까드셔도 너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공간이 물론 자녀분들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지금 연출이 되어 있는데, 자녀분들 친구들 왔을 때 여기 딱 놀고 맛있는 거 딱 간식 갖다 주고 먹으면서 놀면 너무나 재밌을 것 같아요. 장난감 다 둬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정말 남자분들 이렇게 좀 혼자만의 시간 필요할 때, 혹은 뭐 부부 이렇게 <laughs> 잘 지내시다가 혼자만의 시간이 서로 필요할 때 이렇게 한 번씩 나오셔서 즐길 수 있는 공간, 나만의 공간으로, 혹은 이렇게 딱 여기 광화 비타민 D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책 읽으시고 <laughs> 배우서 너무 좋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별한 마당 공간을 만나보신 후에 거실로 다시 오셨습니다. 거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잘 나왔어요. 크게. 여기다가 소파를 큰 거 넉넉히 뭐 10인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 뭐 안마의자 뭐 이런 거 다 1인, 뭐 카우치 다 <laughs> 두셔도 넉넉한 모습입니다. 옆쪽으로 바로 오시면 다이닝 공간이 펼쳐지는데 이 등도 되게 세련됐죠. 꼭 새 같지 않아요? 저는 약간 새 같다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다이닝 공간 이쪽에 충분히 뭐 6인까지도 넉넉히 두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또 좋은 게 식사하시면서 밖을 바라보실 수 있는 여유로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습 딱, 와, 주방 모습 정말 저는 약간 되게 시크한 느낌이 들었어요. 주방 모습 보면서 또 이 앞쪽으로도 수납 다 가능한 모습이고요. 마치 미다지 같지만 <laughs> 여다지인. 그리고 블랙에 와, 세라믹 상판으로 <laughs> 자꾸 두들기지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 여기 또 이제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 보시면 이 상판이 너무 이제 블랙이어서 조금 어둡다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이 컬러들이랑 매치가 굉장히 잘 돼요. 말씀드렸겠지만 정말 이 가구가 한 땀 한 땀 이 수제 가구, 또 이런 가구들이 좋은 게 손때가 묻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 멋스러움을 발휘하는 것 같아요. 여기 안쪽으로 와서 보시면 싱크볼 마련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그리고 좀 와이드한 편이에요. 그래서 함께 사용하시기에도 편하실 것 같고요. 밑쪽으로 보시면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고요. 이쪽도 수납 가능한 모습입니다. 환기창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3구 쿡탑 후드 제 오른편에, 그리고 오븐까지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쪽, 와, 이거 봤어요? 내부 이 장까지도 하드웨어는 다 블룸 제품을 사용하셨네요. 그리고 쭉 이런 고급스러움과 디테일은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그리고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까지도 네, 기본 제공 제품입니다. 이 위쪽으로는 수납 아니죠? 오, 수납이야! 저 위는 아닌 것 같고요. 맞나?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쪽은 오, 네. 다 수납 가능한 모습이고요. 이쪽 옆쪽을 보시면 세탁기, 건조기 둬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쪽으로는 이렇게 넉넉하고 프라이빗한 현관에서 짐 같은 거 바로 주방으로 가져오셔야 할 짐들 있거나 하시면 이쪽으로 바로 들어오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옆쪽으로 또 이런 거 없으면 또 서운하죠. 다 커피 머신이나 아니면 이제 와인 같은 거 좀 세팅해 두셔도 좋을 것 같고, 와인 잔들도 두셔서 이렇게 딱 닦아가지고 <laughs> 예쁘게 딱 해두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안쪽으로도 다 수납이 굉장히 깊이 가능한 모습입니다. 작가님께서 완벽히 만들어주신 주방의 모습. 지금 보시면 바닥 컬러, 또 주방 컬러, 이 상판이나 냉장고, 가전 컬러랑 매칭이 너무 좋아요. 약간 라왕 소재라서 내구성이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컬러는 보시면 약간 마호가니, 체리빛도 살짝 돕니다. 그리고 공간이 좀 분리되어 있는데 옆쪽으로 가시면 이제 방이 두 개라 해도 무방할 것 같아요. 저는. 방 크기 먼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6m, 3.6m 정도 되는, 와, 이 남향이 딱. 그리고 저는 이 좋은 게 이 방이 되게 프라이빗해요. 딱 보면 우리 집 별채예요, 벽이. 그래서 이제 마스터룸을 쓰시기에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책상 같은 거 간단히 두셔도 좋으실 것 같고, 사이드 테이블 충분히 큰 거 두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공용 화장실의 모습인데요. 보시면 변기와 세면대. 현관 열고 딱 들어오시면 왼편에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 또 여기도 문이 있어요. 원래 이렇게 문이 닫혀 있는데 딱 열고 들어가시면 여기는 이제 부부 욕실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인데요. 보시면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비대되어 있고요. 카운터 스타일로. 여기도 되게 멋있어. 이 가구들 자체가 쫙 이제 수건 같은 거 보관하실 수 있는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샤워하실 수 있는 해바라기 수전과 이죠. 아예 벽으로 해서 파티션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는 또 여기 딱 앉으셔서 이렇게 반신욕 하실 수 있는 공간, 혹은 이렇게 앉으셔서 족욕 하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환기창도 마련이 되어 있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와, 붙박이 장도 세팅을 쭉 해주셨어요. 엄마! <laughs> 보시면 12자입니다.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요. 이불장으로 쓰실 수 있는 거 옷장 이렇게, 오, 바지걸이까지 이렇게 완벽히 12자 붙박이장을 마찬가지로 수제로 <laughs> 네, 이렇게 마무리를 마감을 해주셨어요. 그 바닥도 마찬가지로 원목 마루로 연결이 되어 있고 시스템 장으로 해서 부족한 수납하시라고 드레스룸이 완벽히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1층에 방이 더 필요하신 분들은 뭐 이런 시스템 장들은 다른 곳으로 옮긴다 하더라도 이쪽을 뭐 침대나 이런 거 두시고 방으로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아일랜드 액세서리 함까지 다 포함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 반창으로 해서 환기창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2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난간대가 아니라 이렇게 완벽한 구조물로 세워져 있으니까 확실히 안정감이 되게 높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올라오시면 방이 두 개가 있게 됩니다. 제가 왼쪽 방 먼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들이 크기가 다 잘 나왔어요. 보시면 3.6m, 3.6m. 아, 1층에 있는 방 크기랑 거의 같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반창으로 해서 창 되어 있고요. 방마다 드레스룸에도 시스템 에어컨 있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2층에, 와, 2층도 2.4m 되네요. 층고 한번 재보고 싶었어요. 1층이 워낙 층고가 높아서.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 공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욕실 모습입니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해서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이런 장도 되게 무심한 듯 툭 <laughs> 설치가 되어 있네요. 여기는 조금 폭은 깊진 않지만 예쁘네요. <laughs> 거울 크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파티션 이렇게 넉넉하게 그래도 설치가 되어 있는 편이에요. 여기 조금 더 밝은 그레이 톤으로 사용하셨네요. 이 옆방 크게 한번 볼까요? 이 방이 확실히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4.2m, 3.6m인데 이렇게 환기창이 하나가 더 되어 있고 이쪽 보시면 창 여실 수 있는 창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마찬가지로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터닝 도어 열고 들어가시면 여기 위에도 여기 다 세심하게 창 바로 앞쪽으로는 다 포치 시공이 조금씩 되어 있어요. 그래서 쓰시는 분은 되게 편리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합성 데크 앞쪽으로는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공간이 근데 <laughs> 대부분 이 공간 끝 아니에요? <laughs> 근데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와, 너무 넓어요. 한번 크기 재볼까? 어우, 네. 나올까? 12m 정도 됩니다. 굉장히 큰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제 어깨 높이로 해서 좀 프라이빗하게 담장은 마련이 되어 있고요. 딱 보면 와, 시원시원합니다. 바닥이 이제 지붕인데 여기도 밑에 방수하시고 자갈 까시고 석재로까지 마감이 되어 있어서 평지붕이지만 완벽히 그래도 방수가 되어 있고 단열이 되어 있습니다. 와, 뭐 하다가 이렇게 나와서 우리 동네만 바라봐도 <laughs> 약간 힐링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는 나중에 이제 비 어닝 같은 거 하셔가지고 지금 그런 거 쓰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활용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네, 여러분 휴일날 쉬시는 날 이렇게 밖에 딱 따뜻한 차 한 잔 호 불면서 딱 드시면 너무나 추운 겨울도 공기도 시원하게 느껴지실 것 같은 오늘의 현장이었습니다. 오늘의 현장 딱 두 세대 지금 분양 이제 막 오픈했거든요. 여러분 영상 보시고 좀 괜찮다 하시면 좀 서둘러서 나오시는 게 어떠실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대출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요. 대출은 약 50% 정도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영상 문의 <laughs> 영상 보시고 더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네, 많은 유선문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